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 완전 왕 기초 펜 툴 따는 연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블로그에 연습 예제 파일을 올려뒀으니까 이거 다운받아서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제 블로그에 가서 연습 예제를 다운받아 주시고 컨트롤 알파벳 O를 눌러서 연습 예제를 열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창이 보입니다. 펜 툴은 여기 단축키 P를 클릭하거나 아니면 왼쪽에 보이는 펜 도구를 클릭하면 되는데요. 여기 흰 대지 옆에 아무데나 클릭을 콩 해주면 이렇게 파란 색깔 점이 생깁니다. 그럼 그 옆에 다시 한번 점을 콩 찍어주면 이렇게 직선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파란 색깔 뭐가 달린 거 보이시죠? 컨트롤을 누르고 아무데나 다시 한번 클릭을 콩 해주면 이 파란 색깔 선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직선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번에는 곡선을 만들어 볼게요. 다시 펜 툴을 클릭해서 점을 콩 찍어주고 그리고 다른 데다가도 다시 점을 콩 찍고 손을 떼지 않고 이 그대로 쭉 옆으로 끌어줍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선을 콩 찍어주세요. 이렇게 더 긴 곡선이 만들어지고 이런 식으로 선을 이렇게 이어서 원 같은 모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뭔가 끝을 낼 때는 여기 동그랗게 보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다 콩 찍어줘야지 얘가 이렇게 하나가 돼요. 막힌 곳이 없이. 그리고 이 직접 선택 도구를 눌러가지고 이 파란 색깔을 클릭해보면 이 파란 색깔 점은 고정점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선은 핸들인데요. 이 핸들과 고정점을 이용해서 모양을 조금 다듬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듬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선 저랑 조금 다르게 보이시죠? 이 선을 클릭을 하고 이렇게 선택 도구로 선을 클릭하고 여기 7을 더블 클릭하면은 색상 피커에서 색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아까와 같이 이렇게 도형을 만들었을 때 이 안에 있는 색깔도 얘를 클릭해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칠 없음이거든요. 이렇게 선도 없애고 이렇게 없앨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선만 생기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윈도우에서 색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생길 거예요. 지금 얘는 선이 굵고 얘는 선이 얇은데 얘처럼 두꺼운 선을 만들고 싶다 하면은 여기에서 두께를 키워가지고 이렇게 굵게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모퉁이 있죠. 이런 것들은 이렇게 둥글게 하면은 조금 더 이렇게 둥글게 처리가 됩니다. 선 같은 경우에도 얘는 지금 둥글게가 적용이 된 거거든요. 이렇게 네모나게 할 수도 있고 둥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대충 연습이 끝났다면은 바로 옆에 있는 이 예제 파일을 따라서 그려볼게요. 얘를 먼저 이 위에다가 대고 그릴 거기 때문에 조금 불투명도를 낮춰가지고 잠궈줄게요. 여기 맨 위에서 불투명도를 그냥 적당히 조정해주고 컨트롤 E를 눌러서 잠가줍니다. 그리고 펜 툴로 바꿔주고 얘를 따라서 그려줍시다. 이렇게 고정점을 점을 콩 찍고 그 아래다가도 고정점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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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조정을 해도 되고 제가 이따 또 다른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원도 만들어 봅시다. 여기 찍고 이렇게 이쯤에다가 찍고 이렇게 쭉 늘려서 선을 맞춰주고 또 여기다 콩 찍고 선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너무 쉽죠? 이게 익숙해지면 되게 쉬워요. 그리고 이 직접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조정을 해줘도 되고요. 그리고 나는 이거 안에 색깔이 지금 이렇게 있어서 잘 모르겠다 하면은 이 아까 이 칠색을 없음으로 바꿔주세요. 그럼 지금 얘가 투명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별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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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줍니다. 얘가 익숙해지면 되게 편하거든요. 이렇게 별 모양도 만들어줬고요. 얘는 이렇게 모퉁이가 뾰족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하트 모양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선이 이상하게 가 있잖아요. 이 파란 색깔 선이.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뾰족한 무늬가 나오는데 그 고정점을 딱 클릭해 주면은 그 파란 색깔 핸들이 없어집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서 패스를 그려주시면 돼요. 또 여기 이상하면은 콩 찍고 없앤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뾰족뾰족하고 이상하죠? 이것들은 그냥 이렇게 단면이랑 모퉁이를 둥글게 하면 없어집니다. 얘도 이 파란 색깔 점점이 나오면 이렇게 둥글게 조정을 해줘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핸들로 이렇게 조정을 해줘도 됩니다. 얘도 조금 조정을 해줄까요? 잘 안 잡히는데 됐다. 뭔가 찌글찌글한 무늬가 됐지만 일단 연습하는 거니까 대충 할게요. <laughs> 얘도 이렇게 패스를 조절해줍니다. 얘도 한번 다시 콩 찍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조정을 조금씩 그리고 굵기는 여기서 이렇게 두껍게 바꿀 수 있겠죠? 얘는 일단 남겨둘게요. 이따가 다른 것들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헉, 얘는 너무 두께가 두껍네요. 조정을 해야겠다. 이렇게 하고 만들고서 두께를 이렇게 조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색도 여기서 이 선택 도구를 클릭해서 바꿔줄 수 있고요. 얘는 빨간 색깔로 바꾸고 싶다 하면 이렇게 선도 이렇게 빨간 색깔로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얘를 클릭을 해서 컨트롤과 Alt를 동시에 눌러주세요. 그러면 짠! 똑같은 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게 연필 도구인데요. 연필 도구는 여기서 선택을 해도 되고 단축키 N을 누르셔도 됩니다. 이건 타블렛이 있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도구인데 이렇게 뭔가 많은 모양이 있는 것들은 연필 도구가 더 편할 수 있거든요. 그냥 연필 도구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마우스를 쓰고 있어가지고 조금 그리기가 어렵긴 한데 이런 식으로 펜툴 없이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잠깐만 옆으로 옮겨볼까요? 얘를 한 번에 선택 도구를 해서 드래그를 한 다음에 옆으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아까 이 잠궈놨던 것들을 풀려면 컨트롤 Alt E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잠금 걸린 것들이 풀리고 불투명도도 다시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 얘네들과 완전 똑같은 색깔과 선으로 제작을 하려고 한다 하면은 얘를 클릭하고 단축키 I나 아닌 여기서 스포이드 도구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얘를 클릭하면은 짠! 완전 똑같은 색깔과 선 굵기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됐죠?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애들도 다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정말 편리하게 똑같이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오늘의 연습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번에 또 이모티콘 만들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